등허리가 풀렸어요. 지금 GS25 추석 특별 할인가로 인터넷 최저가보다 싸고 그 어디에 있는 매장보다 쌉니다. 집안에 두시면은 부피가 크지 않을까. 이게 무중력 모드로 되어 있어도 요 정도의 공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코지마, 코지마. 비행기 좌석 퍼스트 클래스의 느낌이 듭니다. 비행기 좌석 퍼스트 클래스 앉아보셨어요? 평생에 한번 앉아볼 수 있을까요? 앉아보시죠 이제. 자, 이렇게 앉아있었을 때, 자, 무중력 버튼을 눌러요. 다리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그냥 자유자재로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짧으신 분들 되게 가만히 계시면 돼요. 자동 모드로 들어가면은 마동석이 오더라도 마른 한민관이 오더라도 그 사람 몸의 체형에 맞게 얘가 맞춤 제작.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얼마입니까, 민지씨? 네.
정확한 가격은 알려드릴 수 없는데
<clears throat> 정상가가 무려 240만원. 네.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진짜 많이 해드려요. 이거를 체험하고 싶으시다.
GS25 판교 지비점입니다. 무료로 발이
웬만한 진짜 발바닥 그냥 안마기 저리 가라요. 전국에 있는 GS25 가셔서 문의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안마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말 안 하고 그냥 자고 싶어요.